네, 안녕하세요. 강남 세브란스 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김은주라고 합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폭식을 해보신 경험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의학에서 말하는 폭식은 일반적인 폭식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의학적인 의미의 폭식이라 함은 정해진 시간에 동일한 상황에서 일반적인 사람들이 먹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을 먹고요. 두 번째는 식사를 자기가 조절을 할 수 없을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동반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조절감 상실까지 동반을 하는 것이 의학적 의미의 폭식이고요. 원인은 뭐 다른 질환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을 하는데요. 먼저는 폭식을 불러일으키는 건강하지 못한 식사 습관이 있고요. 두 번째는 체형, 외모에 대한 왜곡된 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폭식 기저에 근거한 여러 가지 심리적인 문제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지나친 완벽주의, 낮은 자존감, 가족 문제 등의 대인관계 문제, 이런 여러 가지 부정정서, 스트레스 문제가 동반이 되기 때문에 폭식의 치료는 그냥 단순히 다이어트하는 것처럼 식사 조절만 해서는 안 됩니다. 폭식을 주요 증상으로 하는 식이장애에는 폭식장애와 신경성 폭식증이 있습니다. 폭식장애는 앞에서 말씀드린 폭식 증상이 주 일 회 이상 적어도 삼 개월 이상 지속되는 경우를 말하고요. 신경성 폭식증은 소위 보상행동이라는 것이 동반이 됩니다. 이것은 체형과 체중에 대한 왜곡된 생각 때문에 결사적으로 체중 증가를 막기 위해서 소위 먹토라고 하는 먹고 토하는 증상이라든가 이뇨제나 관장제 같은 약물의 남용, 금식을 지나치게 한다거나 아니면 과도한 운동을 하는 등의 보상행동이 동반되는 경우입니다. 폭식법의 치료에는 크게는 식사관리와 두 번째는 그에 기저한 심리적인 문제를 다루는 크게 두 가지로 접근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는 규칙적인 식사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폭식을 하지 않으려면 무엇보다도 배고픈 상태가 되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러려면 세끼 식사와 두 번의 간식을 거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특정 음식은 안 된다, 아니면 뭐 한 종류 음식만 먹겠다, 이런 식으로 지나치게 식단 제한을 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끼니를 건너뛰거나 음식을 심각하게 제한을 하다 보면 뇌에서 기회가 될 때마다 이 영양분을 저장하려고 하기 때문에 폭식 욕구가 올라왔을 때 갑작스럽게 폭식을 하게 되기가 더 쉬워집니다. 두 번째는 어, 자기 모니터링 기록을 작성하는 게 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폭식 이면에는 심리적 문제가 존재하기 때문에 어, 하루 세끼 식사랑 간식을 뭘 하는지 기록을 하는 것 이외에도 그 식사를 둘러싸서 그 시간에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떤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이런 것들을 잘 기록을 하게 되면 어떤 요인이 본인한테 폭식을 불러일으키는지, 그리고 그때 어떤 생각과 감정이 느껴지는지를 잘 패턴을 파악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을 파악하는 것이 폭식 재발을 예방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다이어트를 할 때 굉장히 체중을 많이 재는데요. 폭식 방지하기 위해서는 체중을 재는 것도 매일매일 재시지 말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정해진 시간에만 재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체중이라는 거는 하루에도 인체 수분량이라든가 여러 가지 뭐 배뇨량, 생리 이런 거에 따라서 많이 변화를 하거든요. 또 하나는 심리적인 어, 그 스트레스를 다뤄주는 게 중요한데요. 스트레스가 있다면 이제 낮은 자존감이나 어떤 지나친 완벽주의, 그리고 가족이나 친구 관계 등 대인관계 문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어, 반복되는 패턴이나 어, 본인의 취약 요인이 있다면 심리치료를 위해서 같이 치료하시는 것이 폭식의 재발 예방에 매우 중요합니다. 궁극적으로는 건강한 식사 습관, 그리고 어, 지나친 체형, 체중에 대한 왜곡된 사고를 버리시는 것을 목표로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이런 여러 가지 통상적인 조언을 실천에 옮기셔도 해결이 안 되신다면 폭식 장애, 특히 신경성 폭식증은 충분히 의학적으로도 힘든 문제이기 때문에 꼭 전문가랑 상의를 하셔서 약물 치료라든가 뭐 인지행동 치료라든가 가족 치료 포함한 여러 가지 종합적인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